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보고 싶은 세계 여행지 오 선을 소개할게요. 이탈리아 로마. 수천 년의 시간이 고스란히 쌓인 도시 로마. 콜로세움과 바티칸이 품은 역사의 숨결이 여행자의 마음을 깊게 흔들어줍니다. 프랑스 파리. 예술과 감성이 공존하는 파리. 에펠탑에서 루브르까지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갤러리처럼 펼쳐집니다. 안데스 산맥과 고대 문명이 만나는 땅, 페루. 마추픽추가 품은 신비와 나스카의 거대한 지상화까지 자연과 역사가 함께 살아있는 매혹의 여행지입니다. 미국 하와이. 푸른 바다와 용암이 만든 장대한 대지 하와이. 자연이 주는 치유와 활력으로 가득한 섬입니다. 스위스 인터라켄. 알프스의 심장부 인터라켄. 호수와 산이 만들어낸 절경 속에서 진짜 자연의 웅장함을 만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어때요? 지금 바로 떠나고 싶지 않아요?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이 외에도 가슴 뛰는 곳들이 많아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